네, 저희 공조라는 영화는요, 남한에 숨어든 탈북 범죄 조직을 쫓기 위해서 북한 형사와 남한 형사가 같이 공조 수사를 벌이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그 탈북 조직을 쫓기 위해 그 북한에서 남한으로 파견된 특수정예부대 출신의 북한 형사 림철혁 역을 맡았습니다.
예, 저는 남한 형사고요. 같이 공조수사를 하게 되는데요. 공조수사라고는 하지만은 약간 속내를 모르기 때문에 감시를 하고 다니는 그런 형사 강진태 역할을 맡은 유해진입니다. 네.
저는 되게 좋았어요. 많은 것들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었고 또 생각보다 선배님이 훨씬 더 많이 또 배려를 해주셔서 저는 굉장히 재밌고 즐겁게 촬영을 했습니다.
네, 저 역시 마찬가지죠. 남남 케미를 저한테 이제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예, 역시 현빈 씨하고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웃는 일들이 많이 생기시고 또 그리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됐으면 하고요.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복 많이 받으세요.